자, 이제는 factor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 슬라이드에서 보이는 내용에 대해서 할 것인데요. 만약에 이런 걸 가정해 보겠습니다. A라는 벡터를 한번 다시 만들어 보겠는데요. 예를 들어 일과 이로 이루어진 벡터라고 해봅시다. 일, 일, 이, 일, 이, 이, 일. 뭐 이런 벡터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걸 실행, 컨트롤 엔터 누르면 이렇게 실행이 되고, 어, A가 이제 뭐 보시다시피 숫자니까 이거 이제 클래스를 보면 numeric, 그래서 A는 numeric이다, 숫자다 이렇게 보여줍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보면 이렇게 일, 이, 이, 일 뭐 이렇게 돼 있는 벡터 중에서 이게 이로 된 것은 일의 두 배다 이런 뜻이 아니고 숫자라면 이제 그런 뜻일 텐데, 단지 일은 남자고 이는 여잔데 남자 여자 여자 남자 남자 이렇게 쓰기 귀찮으니까 그냥 일, 이 이렇게 대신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데이터 입력이나 또 관리 측면에서도 유리하고 실제로 통계 처리할 때도 내부적으로는 숫자로 처리되니까 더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현재 일, 이, 뭐 일, 일, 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일이 남자고 이가 여자, 여자라는 걸 갖다가 컴퓨터에 이제 알려줘야 되는데, 그렇게 알려주는 방법으로는 이걸 categorical variable로 이제 바꿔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어, categorical로 바꿔주는 함수는 factor라는 함수인데요. Factor A 하면은 A를 factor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결과로서는 이렇게 levels, 그러니까 이게 일과 이가 우리가 수학에서의 숫자 개념으로 이가 일의 두 배다 이런 뜻이 아니고 그냥 일은 일 그룹, 이는 이 그룹이다. 그리고 그룹은 일과 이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요걸 A에다 다시 넣어주면 A가 factor로 바뀌게 되고 A의 클래스를 보면 보다시피 factor 이렇게 됩니다. 근데 또 하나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은 우리가 일이 남자고 이가 여자라는 걸 아는데 다른 사람이 보면 일이 여자고 일이 이가 남자인지 헷갈릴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저희가 예를 들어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뒤에 이 코드를 다시 본다면 내가 그때 이걸 일을 남자로 했나 이를 남, 남자로 했나 이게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조금 더 분명하게 한다면 A를 바꿀 때 여기서 이제 변수를 지정하면 되는데 어, 탭을 누르면 가능한 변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levels는 현재 입력되어 있는 값이고 현재는 일과 이가 입력되어 있죠. 근데 그것들의 탭을 누른 겁니다. 제가 labels 값은 일은 남자다, 이는 여자다. 그렇게 해서 그걸 A에다가 넣어라. 이렇게 하면 그러면 A는 역시 클래스를 보면 여기 보다시피 이제 factor이고 그냥 A를 하고 제가 일, 그 에디터에서 이쪽 콘솔로 넘길 때는 control enter를 치는 겁니다. control enter 치면 이렇게 이제는 아까는 일, 이 뭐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남, male, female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남자, 여자라는 게 분명하죠. 이러니까 헷갈릴 염려가 없고 우리가 나중에 누가 봐도 또는 나중에 봐도 이것이 A가 이런 어, 첫 번째 사람은 남자고 두 번째는 여자다 뭐 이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게 실제로 factor가 보면 factor의 레이블을 이렇게 지정을 해도 레이블은 이제 이름을 지정한 거죠. 실제 내부적으로는 이것들이 숫자로 어, 인식이 됩니다. 그래서 어, A, as numeric 하면 숫자로 바꾸는 건데 우리가 A를 갖다가 as numeric을 써서 하면 다시 원래 숫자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원래 숫자가 일, 이, 뭐 일, 이, 일, 일, 이, 일, 이, 이 이렇게 됐었죠. 그러니까 원래 숫자를 다시 찾아내려면 as numeric을 쓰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실은 좀 잘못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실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어, 우리가 이런 경우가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A가 예를 들어 칠이 있다. 그러면 일에서부터 칠까지 일곱 그룹인데 중간에 삼, 사, 오, 육은 해당되는 사람이 없어서 아무것도 없는 것이고 칠인 사람이 한 뭐 예를 들어 한 두 사람쯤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A를 이렇게 다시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A를 factor로 바꾸죠. 그러면 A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A를 만약에 우리가 음 만약에 이걸 그 내부적으로 숫자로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한번 본다면 아까처럼 as numeric으로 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 as numeric 있으니까 이걸로 그냥 해보죠. 그래서 control enter 치면 이상하게 된 게 있죠. 요 칠이 삼으로 바뀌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처음에 입력할 때는 이 그룹이 이제 첫 번째 그룹, 두 번째 그룹, 일곱 번째 그룹 이렇게 입력을 한 건데 실제로 그룹은 세 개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겉보기는 이렇게 있어도 실제로 내부적으로는 그냥 일, 이, 삼으로 얘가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as numeric으로 하면 바로 그냥 이게 칠이 삼으로 바뀌어서 원래 값으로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것을 원래 값으로 하려면 어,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A를 as 캐릭터로 하면 이게 그냥 이걸 갖다가 캐릭터 문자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그걸 다시 as numeric으로 이렇게 하시면 그러면 원래 숫자대로 이렇게 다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factor가 이렇게 이제 숫자로 돼 있을 때 그걸 갖다가 다시, 그러니까 factor로 돼 있을 때 다시 numeric 숫자로 좀 바꿀 때는 as numeric 이렇게 하지 말고 as 캐릭터로 한 다음에 그걸 다시 as numeric으로 바꾸는 이 방법으로 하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help 파일 보시면 이 factor라는 데 보면 밑에 보면 warning이라고 돼 있는 데가 있어요. 음, 음, 여기 있습니다. Warning. Warning이 돼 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 warning을 읽어보면 음, 여기 보면 여기 as numeric을 갖다가 그냥 바로 쓰는 것은 이것은 조금 잘못될 가능성이 있고 지금 우리가 한 방법은 이거죠. Factor를 as 캐릭터로 바꾼 다음에 as numeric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조금 더 효율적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levels A 하면은 A의 레벨이 일, 이, 칠이거든요. 이제 우리가 이제 칠이었으니까 그걸 as numeric으로 하면은 일, 이, 칠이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칠이죠. 그러면 A 값이 숫자라고 그랬으니까 요걸 갖다가 A를 갖다가 넣어주면 그러면 원래 값이 됩니다. 그래서 어, 내부적으로는 이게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근데 뭐 보시기에는 아마 이거보다는 이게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어, 더 직관적으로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냥 캐릭터로 그냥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숫자로 바꾼다 이런 거니까 아마 이걸 쓰셔도 되고 이걸 쓰셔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잘 기억이 안 나실 때는 어, help 파일로 들어가셔서 요거를 갖다가 참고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내용들을 갖다가 좀 설명드렸고, 어, factor, 그 다음에 이제 이걸 labeling 바꾸는 법, 그다음에 여기 있는 게 이제 레벨을 갖다가 그, 그러니까는 factor를 다시 원래 어, 넘, numeric, 그러니까 숫자 벡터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Drop label은 제가 이번에는 넘어가겠고요. 음, 이것으로 factor에 대한 설명은 마치겠습니다.